우리 어선이 홍콩 국적 선박에 뺑소니 사고를 당해 뒤집히면서 선원 1명이 숨지고 2명이 실종됐습니다. 달아난 선박 선장은 사고 사실을 몰랐다고 주장했는데 뱃머리에 묻은 어선 페인트 때문에 덜미가 잡혔습니다. 오원석 기자입니다.
배는 바닥이 하늘을 보고 누웠습니다. 헬리콥터는 하늘을 맴돌고 잠수사들은 연신 바다로 뛰어듭니다. 다른 배와 충돌해 뒤집힌 33톤짜리 어선 모습입니다. 바다에 빠진 선원들을 구해야 합니다. 이 어선에는 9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선장은 숨졌고 인도네시아 국적 선원 2명은 실종됐습니다. 구조된 나머지 6명은 쉽게 말을 잇지 못합니다.
몸은 괜찮으세요? 많이 안 다치셨어요? 혹시 사고 당시에 소리 같은 거 좀 들리신 거 있나요?
사고는 오전 3시 18분쯤 전남 신안군 가거도 북동쪽 18km 지점에서 났습니다. 갑자기 큰 충격을 받아 어선이 뒤집혔습니다. 누군가와 부딪힌 걸로 보였는데 아무도 사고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해경은 주변을 지나던 모든 배를 추적하기 시작했고 일본에서 중국으로 가던 9,700톤급 홍콩 국적 화물 선박을 지목했습니다. 경비정으로 뒤쫓았더니 사고 지점에서 68km 멀어졌습니다. 우리 영해를 벗어났지만 해경은 나포 추적 권한을 발동해 체포했습니다. 화물 선박엔 충돌 자국이 있었고 우리 어선과 같은 색 페인트가 묻어 있었습니다.
홍콩 선적 상선을 확인 추적한 결과 선박 선수 충돌 흔적을 확인했으며 주 시료 등을 분석해 혐의를 특정할 예정입니다.
화물선 승무원들은 충돌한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진실은 밝혀집니다. JTBC 오원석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6시 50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